안녕, 나랑나 친구들. 얼마 전 있었던 스마트 팔레트 이벤트 두 개가 있었는데요. 브롤스타즈 좀 그려보죠. 스마트 팔레트로 쉽게. 이 이벤트에 많은 분들이 참여해 주셨는데요. 너무너무 감사하고, 그렇지만 단 세 분에게만 스마트 팔레트를 보내드릴 수밖에 없는 점 양해를 부탁드리며 계속해서 이벤트 준비할게요. 나랑나 이벤트는 언제까지 참여한다? 당첨될 때까지! 자, 그럼 정답 공개합니다. 첫 번째 문제, 브롤스타즈를 쉽게 그릴 수 있게 해준 기기의 이름은 무엇일까요?
스마트 팔레트.
맞아요. 스마트 팔레트고요. 문제 2번. 오늘 그린 브롤스타즈 4개 캐릭터의 이름을 써주세요. 첫 번째는 벚꽃 스파이크, 두 번째는 보, 세 번째는 콜트, 네 번째는 엘프리모. 당첨자 세 분 발표합니다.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알러뷰님, 김은미님, 주니튜브님 축하합니다. 우! 두 번째, 공포의 구독자 단어게임 이벤트 신비아파트 고수를 찾아용. 이 이벤트에서는 스마트 팔레트를 두 분께 보내드릴 건데요. 일단 문제와 함께 정답을 한번 보실까요? 이렇게 구니스의 스마트 팔레트 앱을 선택한 다음 불러오기를 할 거예요. 호문클루스 힌트에도 있었죠? 하나 찾았고요. 그 다음에 닭먹기, 다름기, 벽수기. 제가 만들었지만 기억하지 못하네요. <laughs> 케르베로스, 부엌신이, 오, 어둑신이 완전 잘해. 공각씨, 구미호 못 찾네요. <laughs> 아, 유아임 찾았고. 이거 진짜 어렵네요, 여러분. <laughs> 어렵게 해서 미안해요. <laughs> 아, 청목형형 좋았어. 오케이, 치돈기, 모주기. 지금까지 13개가 나왔고요. 하나만 더 찾으면 돼요. 하나 어디 있을까요? 어디 있죠? <laughs> 나 못 찾고 있는데? 아, 여기 있다. 시두스. 이렇게 14개의 귀신을 숨겨놨었어요. 정답은 14개였습니다. 자, 이렇게 스마트 팔레트를 이용해서 풀어보니까 정말 쉬웠죠? 독보적인 우승자 한 분이 나왔습니다. 제일 먼저 정답을 맞춰주신 진정한 우승자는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김현필님! 예! 응모해주신 다른 분들 중에서 한 분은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캔디님 축하합니다. 이렇게 두 분께도 스마트 팔레트 보내드릴게요. 이번 주 중에 이메일을 보내드릴 거니까 꼭 이메일을 확인해서 답장 주셔야 되고요. 참여해주셔서 감사하고요. 다음 이벤트 또 기대해주세요, 여러분. 그럼 안녕!
댄스 동영상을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우아하게 눌러주세요. 우아하게 눌러주세요.